계양구는 지난달 31일 주민참여예산협의회를 개최하고 2018년도 본예산에 반영할 주민참여예산사업으로 23개 사업 8억 6,700만 원을 심의 확정하였고, 6개 사업 5,900만 원 사업은 민원의 요구 및 사업의 시급성에 따라 올해 하반기에 추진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. 구는 지난 1월부터 8월까지 주민 각동 지역위원회, 청소년 예산학교를 통해 주민참여예산 제안사업 46개 사업을 발굴했으며, 불가 및 추진 중인 17개 사업을 제외한 29개 사업을 심사대상으로 선정한 후 시민위원회 위원들이 심사대상 29개 사업 현장을 직접 방문하여 사업 우선순위를 결정하고 협의회의 안건을 상정하였습니다.
진행되어 온 주민참여예산위원회 활동 및
이날 협의회에서는 청소년들이 제안한 공공와이파이 확대 등 23개 사업은 2018년 본 예산에 반영하고, 서부간선수로 산책로 정비 등 6개 사업은 2017년 하반기에 추진하여 주민참여 예산제도의 취지에 맞게 주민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고자 이같이 결정했습니다.
5억 원 정도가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. 지금부터 2017년도 주민참여 예산만 원의 사업이 접수되었으며 사업부서 및 예산부서 검토 결과 사업 추진이 불가하거나.